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혈압은 1차성 고혈압, 어느 부위에 동맥이 손상되느냐에 따라 합병증은 다양하게 발생하는데요. 고혈압을 관리하는 첫 번째 방법은 생활습관 교정입니다. 안녕하세요. 길병원 심장내과 오병천 교수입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에서의 고혈압 기준은 의료기관에서 측정한 수축기 혈압이 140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90 이상인 경우를 말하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혈압은 1차성 고혈압, 원인 질환이 발견되지 않는 경우를 말하고요. 원인 질환이 있고 이런 질환으로 인하여 2차적으로 고혈압이 발생하는 경우를 2차성 고혈압이라고 합니다. 고혈압의 대부분은 1차성, 본태성 고혈압에 해당됩니다. 본태성 고혈압이 생기는 근본적인 이유는 체액량이 늘거나 혈관이 딱딱해져서 생기는 것으로 되어 있고, 나이가 들거나 짜게 먹는 식습관, 음주, 흡연, 운동 부족, 비만, 가족력 등이 고혈압 발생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혈압이 많이 높거나 갑자기 상승하는 경우에 두통이나 어지럼증, 피로감, 시력 저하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두통이 생기거나 뒷목이 뻣뻣해지고 또 이런 불편감으로 인해 부수적으로 혈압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은 정기적인 혈압 측정을 통해 진단할 수 있습니다. 5분 간격으로 2회 측정하여 평균치를 구하거나 차이가 크면 한 번 더 측정해서 평균을 내게 됩니다. 의료기관에서 측정한 혈압을 기준으로 수축기 혈압이 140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90 이상인 상태가 2번 이상 확인되면 진단할 수 있고요. 가정혈압의 기준치는 의료기관에서의 혈압보다 5가 낮아 가정혈압이 2회 이상 135에 85 이상인 경우 고혈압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어느 부위에 동맥이 손상되느냐에 따라 합병증은 다양하게 발생하는데요. 머리부터 살펴보면 뇌동맥이 터지는 경우 뇌출혈이 발생하고요. 뇌동맥이 막히는 경우 뇌경색이 발생합니다. 눈의 경우에도 망막동맥의 출혈이나 폐색으로 인해 시력 저하, 실명이 나타날 수 있고요. 또 심장을 먹여 살리는 관상동맥이 좁아지는 경우 흉통, 호흡곤란이 나타나는 협심증, 급성 심근경색증이 발생합니다. 신장 동맥이 손상되면 신장 기능이 감소하는 신부전이 생길 수 있고, 갑자기 대동맥 벽이 찢어지는 대동맥 박리가 생길 수 있고, 만성적으로 대동맥 벽이 부분적으로 늘어나는 대동맥류가 생겨 심한 경우 대동맥이 파열될 수도 있습니다. 네, 고혈압을 관리하는 첫 번째 방법은 생활습관 교정입니다. 식습관 관리로 염분 섭취를 줄이는 것, 싱겁게 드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과체중이나 비만인 경우 전체적인 칼로리 섭취를 줄이고 일주일에 5일 이상, 하루 30분 이상 땀이 조금 배일 정도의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알코올 섭취는 고혈압과 뇌졸중 발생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으므로 금주가 필요하고, 흡연은 동맥경화증을 유발하여 고혈압 합병증 발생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반드시 금연해야겠습니다. 한 번 약을 드시면 평생 먹어야 된다는 생각에 고혈압 약물 치료를 미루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고혈압 치료를 미룰수록 본인의 혈관은 조금씩 손상받고 망가지고 있기 때문에 생활 습관을 철저하게 교정하면서 혈압 조절이 안 되는 경우 고혈압 약물 치료가 조기에 필요하겠습니다. 이상 심장내과 오병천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